그럼요.
오재일의 타구는 우중간 높게 떠갑니다. 중견수 뒤로 담장 넘어갑니다. 석점 홈런 오재일 시즌 첫 홈런. 결국 김태연 선수의 실책이 이렇게 실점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포크볼에 헛스윙을 하고 나서 놀랬는데 반대로 빠른 볼을 받아.
오재일 5번 타자 밀어냈고 이번에도 왼쪽 담장 넘어갑니다. 오재일의 동점 솔로 홈런, 역전 투런. 오재일의 역전 투런.
아, 지금은 밀어서 만들었거든요.
프로 정신을 갖고 있거든요.
오재일의 타구 2구째 중견수 뒤로, 중견수 뒤로 좌중간을 넘어갔습니다. 오재일의 좌중간을 넘어가는 솔로 홈런, 시즌의 세 번째 홈런이다. 오재일의 솔로 홈런으로 결국 달아나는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네, 오재일이 여기서 어떤 팀 중심으로서 역할을 해주네요. 네.
정말 삼성 입장에서
됐습니다. 강팀이 되기 위해서는 필요하잖아요.
네, 그렇죠.
오재일의 타구 뻗어 가면서 담장을 넘어갑니다. 오재일의 벼락 같은 스윙, 솔로 홈런으로 이렇게 연결됩니다. 시즌 4호 오재일.
자, 김근태 선수가 던진 높은 체인지업이었는데, 자, 오재일 선수가 뭐 강하게 스윙하지.
두 번째 타석에 들어섭니다. 초구부터 혹하게 돌렸습니다. 우측으로 큰 타구 우익수 지켜봅니다. 오재일의 투런샷. 야, 이 홈런을 주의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결정적인 순간에 오재일의 시즌 5호 홈런이 터졌습니다.
아, 정말 이 개개인마다 이 타선의 이 무게감이 이렇게 좋아요. 네, 오재일 선수는 최준용 선수의 이 포지 패스가 굉장히 좋은 상황에서 카운트 싸움을 몸쪽으로 공격적으로 들어갔는데 초구를
5&2에서 때렸습니다. 센터 쪽 멀리 날아갑니다. 중견수 뒤쪽을 향합니다. 담장 바깥에 떨어집니다. 오재일의 시간이 돌아옵니다. 2점 추격합니다. 삼성 라이온즈. 와, 엄청난 비거리의 타구.
빠른 공에는 일가견이 있습니다. 강속구 치는 데는.
자, 삼성 라이온즈가 추격에 성공합니다. 이 경기를 다시 접전으로 몰고 갑니다.
김지찬 선수가 제대로 해줬습니다. 타석에는 오재일 때립니다. 센터 쪽 뻗어갑니다. 중견수 뒤로 이동, 멀찌감치 갑니다. 담장을 넘어갑니다. 오재일의 투런 홈런.
아, 가장 먼 중앙 담장을 훌쩍 넘겼습니다. 오재일의 시즌 7호 그리고 스타에게는 시즌 첫 피홈런이 기록됐습니다. 스코어는 3대0.
간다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죠.
왼쪽에 떴습니다. 좌익수 뒤로 담장 담장 밖으로 오재일 라이온즈의 4번 타자 오재일의 선제 솔로 홈런. 오재일의 시즌 8호가 터집니다.
그러니까 제가 첫 이닝에 말씀을 드렸지만 확실히 오재일 선수가 초구에 이 노림수를 잘 가져갔네요.
상대는 소형준. 역대 100 2-1. 4구째는 오른쪽 우익수 뒤로 담장 밖으로 오재일. 역시 대구의 사나이 오재일의 투런. 오재일의 시즌 9번째 홈런. 그 가운데 8개가 대구 라이온즈 파크에서 터지고 있습니다. 선제 투런. 스코어는 2대0 삼성 라이온즈.
지금도 오재일 선수가.
오재일의 타구 센터 쪽 중견수 뒤로 담장 담장 넘어갑니다.
넘어간 것 같은데요.
백스크린을 직접 때린 거대한 홈런. 오재일 8시즌 연속 두 자릿수 홈런을 기록합니다.